제가 사는 지역에도 갑자기 비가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밭에 이렇게 물이 철철 넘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텃밭에도 비 피해가 좀 있었어요. 많은 작물들이 죽어 나가서요. 많이 뽑아내서 버렸습니다. 어제 밭에서 일을 하는데요. 갑자기 짠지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시장에서 짠지 두 종류를 사왔습니다. 짠지 반찬을 좀 하려고요. 첫 번째 반찬은요, 무짠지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짠지기도 해요. 간장에 담은 짠지인데 저는 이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짜증나서 입맛 없을 때는 그냥 밥에 짠지를 먹는 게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짠지는 채 썰어서 물에 담갔습니다. 짠맛을 좀 빼두려고요. 그리고 물에 한번 헹궈서요, 꾹 짜뒀어요. 손에 힘이 없어서 많이 짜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총총 채 썰었던 파, 고추, 마늘을 넣고요. 깨도 솔솔 넣고 참기름도 후루룩 넣고요. 그리고 설탕도 조금 넣습니다. 다시다도 넣고 그리고 고춧가루도 넣어줬어요. 조물조물 무쳐서 그냥 먹으려고 했는데요. 맛을 보니까 뭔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참치액 한 수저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조물조물 무쳐줬더니 맛있더라고요. 하나를 했는데요. 반찬 통 2개가 나왔어요. 두 번째 반찬은 오이지인데요. 이 오이지는요, 마트에서 포장된 오이지가 아니고요. 시장에서 할머님들이 집에서 만든 오이지를 가지고 나온 걸 사온 거예요. 3개에 5,000원이더라고요. 처음에는 6개에 10,000원이라고 한 걸 3개만 사왔습니다. 오이도 총총 쓸어서요. 물에 살짝 담갔다가 꾹 짜서 준비를 했어요. 이거는 꾹 짜야지 맛있습니다. 총총 쓴 파도 좀 넣고요. 매콤하게 고추도 넣고 마늘도 한 수저 넣고요. 깨도 솔솔 넣고 참기름도 쪼르륵 넣고요. 그리고 다시다도 좀 넣고 그리고 설탕도 좀 넣었어요. 조물조물 무쳐주는데요. 저는 들기름도 조금 넣으면 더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칼칼하게 고춧가루도 조금만 넣어줍니다. 조물조물 무쳐주면 오이지 무침이에요. 요즘 나이를 먹는다는 걸 느끼는 게 그냥 반찬 없이 이런 거 하나에 맨밥이면 그냥 밥 한 공기 뚝딱이더라고요. 오이지 무침 완성입니다.
세 번째 반찬은 멸치볶음인데요. 기름을 두르지 않은 팬에 살살살 덮어주고요. 멸치를 이렇게 덮으면 냄새도 날아가고 더 바삭해지고 또 멸치에 붙어있는 이물질도 떨어지는데요. 체에 걸러서 멸치만 다른 팬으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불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요. 고추도 넣고 마늘도 넣고요. 들기름이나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요. 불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후루루 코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가스불을 켠 다음에 청주나 맛술, 미림 두 수저를 넣어주고요. 설탕은 입맛에 맞게 반 수저를 넣어주고, 그리고 멸치의 짠맛의 정도에 따라서 참치액을 반 수저나 한 수저를 넣어주고 깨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달달달 볶아주면 멸치볶음 완성이에요. 저는 이번에 과자처럼 바삭하게 볶았습니다. 네 번째 반찬은 단호박 볶음이에요. 저희 텃밭에 유일하게 남은 단호박입니다. <laughs> 텃밭에서 가지고 온 채소들을요, 부각을 해봤어요. 고추 부각도 하고요. 요번에 가지 부각을 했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단호박 부각도 했어요. 신랑이 부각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채소들이 쌓이다 보니까, 그리고 밭 정리를 하면서 채소들을 많이 가지고 와서요. 채소들을 건조를 시켜갖고 부각을 만들었는데요. 단호박 부각 엄청 맛있더라고요. 단호박 부각을 할 때 단호박 조금 남겨뒀었거든요. 그 단호박을 좀 채 썰어서요. 기름에 조금 달달달 볶다가요. 익을 때까지 볶아도 되는데 좀 빨리 익으라고 물 반 컵 정도 넣었어요. 그리고 바글바글 끓을 때 간장 한 스푼 넣고요. 참치액 한 스푼 넣어주고요. 미림 한 스푼, 마늘 한 스푼 넣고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잘 섞이게끔 달달 볶아주다가 꽈리고추도 넣어주고 파도 송송 썰어서 넣어주고 달달 볶아주고 익으라고 물도 조금 넣어서 자글자글 지져줬어요. 원래는 볶으려고 했는데요. 제가 단호박을 조금 두껍게 썰어서 물을 조금 넣어서 볶아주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깨를 조금 뿌렸어요.
오늘 새벽부터 너무 바쁜 하루여서 아침 겸 점심을 오후 3시 넘어서 먹게 됐네요. 오늘 한 반찬입니다. 그래도 부랴부랴 고기도 삶아서요. 점심상을 차렸어요. 어쩌다 보니 짠 반찬들이 많네요. <laughs> 그래도 맛있게 한 끼 잘 먹었습니다. 내일은 고구마 줄기 요리를 해보려고 해요.